그 고양이 질환은 대부분 비뇨기계 질환이에요. 신장에서 시작해서 방광에서 끝납니다. 질환이 대부분. 그 질환을 빼면 거의 뭐 그렇게 고양이들이 뭐 그렇게 나이 들 때까지 그렇게 아플 일이 별로 없고, 실제로 고양이 사망 원인의 일 번 첫 번째 원인이 신부전이거든요. 그러면 이 신장의 건강은 물과의 싸움이에요. 그래서 물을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신장은 건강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강아지의 경우에는 사실 운동 조금만 해도 물 많이 먹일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실제로 건사료에다가 물 타주면은 사실 식욕이 굉장히 좋은 강아지들은 그것도 잘 먹어요. 근데 이제 고양이들 같은 경우가 사료에 물을 섞어준다거나 그러면 또 안 먹는 애들 굉장히 많습니다. 까다롭잖아요. 그래서 고양이 물 먹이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 대표적인 방법이 제품으로 나와 있는 게 있어요. 뭐 분수를 활용해라. 고양이들이 물 냄새를 맡아요. 그래서 어, 분수 솔이라든지 아니면 신선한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분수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, 근데 안 통하는 애들 굉장히 많습니다. 그 다음에 물그릇도 굉장히 중요해요. 유리그릇, 스텐 그릇, 플라스틱 그릇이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물의 냄새를 맡는 애들이기 때문에 유리그릇이 제일 좋아요. 그 다음에 스텐, 그 다음에 플라스틱 그릇은 사실상 사용하지 않는 게 가장 좋죠. 그래서 유리그릇을 활용하라, 요 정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어, 나와 있는 제품 중에는 치킨 향이 나는 그런 워터도 있기는 해요. 그러니까 물에다가 향을 입히는 거죠. 고양이들이 치킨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피시라든지 이런 향을 좋아하니까. 근데 이런 것들은 그런 대로 이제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러나 이런 것보다 제가 이제 집사님들한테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면 습식 일 일 일 캔을 하세요. 이거를 저는 거의 캠페인처럼 어, 한 오 년 이상 제가 진행하고 있거든요. 일 일 일 캔, 고양이는 일 일 일 캔을 하세요. 그러면은 음수량이 굉장히 늘어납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캔의 경우 팔십 퍼센트가 수분이에요. 그리고 츄르도 뭐 츄르는 우리 애는 츄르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아서 제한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음수량을 늘리는 차원에서 츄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되거든요. 츄르의 경우에는 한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기 때문에 츄르를 하루에 한두 개 먹고 그 다음에 캔을 하루에 한 개 정도 먹어도 음수량을 많이 늘릴 수 있는 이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실제로 어떤 효과가 있냐면 신장 수치도 굉장히 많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체중이 감량이 돼요. 캔을 먹으면 살찐다 해서 캔 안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잘못된 게 캔은 팔십 퍼센트가 수분이기 때문에 실제로, 어, 영양 함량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 실제로 고양이 한 마리가 캔을 통해서 모든 영양을 충족시키려면 네 캔 정도, 파우치 네 개 정도를 먹어야 되는 애들이 있거든요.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를 먹어야 되는데 실제로 그렇게 먹지 못하기 때문에 이걸 영양을 충족시키는 목적이라면 건사료가 좋고 수분을 충족시킬 목적이라면 캔사료가 좋아요. 그래서 이걸 적당하게 배합을 해서 음수량을 늘려야 된다 그러면은 오 대 오, 영양을 좀 맞춰줘야 된다 그러면 칠 대 삼, 적당히 이렇게 비율을 조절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됩니다.